평균값 정리라고 하는 게 있고 롤의 정리라고 하는 게 있는데, 롤의 정리라고 하는 거는 평균값 정리에서 떼온 형태긴 한데 그냥 알고 정도만 있으세요. 자, 평균값 정리라고 하는 거는 뭐니? 라고 얘기하면 선생님이 하나로 가르칠 거거든. 닫힌 구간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비 에이분의 에프비 에프에이는 에프씨를 만족시키는 C가 열린 구간 A부터 B 안에 적어도 한 개 존재한다. 자, 뭔 말이냐? 봐봐. 지금 밑에 그려놓은 게 A가 있고 B가 있지. 그럼 두 점을 이었을 때 이 평균 변화율을 얘기하는 거고, 그 평균 변화율과 위에 같아지는 접선의 기울기, 같아지는 접선의 기울기가 무조건 A와 B 사이에 적어도 한 개는 존재한다. 이 얘기가 평균값 정리예요. 이거에 대한 증명이라고 하는 거는 나중에, 나중에 내신 수업 들어갔을 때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이게 한번 기억을 하면 되게 적분에서 되게 유용한 생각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래도 그냥 정리만 좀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좀 잘 좀 정리해 두시고, 문제 풀면서 선생님이 예시를 좀 들어드릴 거야. 평균값 정리, 롤의 정리, 사이값 정리 해가지고 요 세 가지가 비-, 비슷한 형태로 종종 나오거든. 그래서 요 세 가지까지 정리하는 걸 내신 때 할게요. 내신 때 조금 더 짙게 들어갈 거니까 그 정도까지만 좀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내용 정리해 놓으시고요. 자, 롤의 정리라고 하는 건 뭐가 되는 거냐면 얘가, 얘가 영이란 얘기야. 얘가 영 되는 걸 얘기하는 거거든. 음, 그래서 사실 이렇게만 적어 놓으면은 사실 롤의 정리까지도 한 페이지에 정리가 되는 거니까 잘 좀 정리 좀 해주셔요. 알겠죠? 음. 자, 다음 거.